12월 8일 오사카 골프 여행 2일차 코마 컨트리 클럽으로 이동합니다. 코마 컨트리 클럽 CC는 라쿠텐고라 평점 4.5점이고 한국인들에게도 물론 일본인들에게도 인기 있는 골프장입니다. 여러분, 이 골프장의 이름 코마에 담긴 뜻을 아시나요? 고대 고구려를 뜻하는 고마에서 가져온 이름이에요. 일본 땅에서 겪어야 했던 차별과 서러움들, 우리도 당당한 명문 골프장을 가질 수 있다는 재일교포들의 간절한 마음이 모여 이곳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저희가 묵었던 그랜드 프린스 호텔에서 차로 85km, 1시간 20분 달려갔습니다. 저희가 묵었던 호텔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오사카 골프 여행 시 추천하는 호텔 영상 참고하시면 여행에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체크인을 마치고 로비를 천천히 둘러봤어요. 정갈한 분위기에 녹아든 골프샵들이 정말 매력적인데요. 세련된 아이템들이 가득해서 구경하는 재미가 정말 쏠쏠하더라고요. 특히 로비 곳곳을 장식한 수많은 트로피들은 보는 것만으로도 명문의 품격이 느껴져 인상적이었습니다. 12월 8일 오늘 오사카 기온은 12도, 한국보다는 확실히 포근한 편이에요. 하지만 겨울로 가는 차가운 바람을 생각하면 방심은 금물입니다. 가벼운 방풍 패딩 정도는 꼭 챙기시길 추천드려요. 입어보면 정말 잘 가져왔다 싶으실 거예요.
자, 불길하다.
힘이 좋았다.
<laughs> 오, good shot. 제대로 맞았어, 제대로 맞았어. 와, 진짜 제대로 맞았어. 짧다. 아깝습니다.
보통 골프 여행 가면 아침이 제일 바쁘잖아요. 이번 오사카 골프장들도 이동 시간만 편도로 1시간씩 걸리더라고요. 매일 새벽 6시 땡 하자마자 조식당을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피곤해서 이번엔 과감하게 조식 포기 선언을 했습니다. 그 시간에 잠을 조금이라도 더 푹 자고 마트에서 사온 음식들로 이동하는 차 안에서 아침을 해결하기로 한 거죠.
Nice on.
마침 호텔방도 넓고 식탁도 커서 마트 쇼핑하기엔 최적이었거든요. 그런데 일본 마트 퀄리티 정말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입에서 녹는 신선한 회부터 종류별로 골라본 병사케까지 웬만한 호텔 조식이나 어설픈 회전초밥집보다는 훨씬 낫더라고요.
맛있어?
덕분에 입이 즐거웠던 건 물론이고 여행 경비까지 대폭 줄일 수 있었습니다. 빡빡한 일정 대신 가끔은 이런 현지마트 투어의 여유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정말 추천합니다. 코마 컨트리클럽 CC는 난이도가 있는 골프장입니다. 전장도 길고 클럽 선택도 전략적으로 신중해야 했습니다. 그린 스피드는 준수한 편이며 계절 탓이라 유리그린까지는 아니더라도 정교한 라인 읽기가 필수인 골프장입니다. 전반전이 끝나고 식사하러 가겠습니다. 일본에서는 클럽하우스 식당을 이용할 때 모자를 벗는 것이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여자 화장실 내부에 일회용 칫솔은 물론 헤어드라이까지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소소하지만 섬세한 배려, 서비스 덕분에 항상 만족도가 높은 코마CC입니다. 점심 메뉴 골라볼까요? 재일교포들이 만든 골프장이라 한국식 점심 메뉴가 다양한 코마CC입니다. 코마CC의 시그니처 메뉴는 곰탕이라고 하네요. 물론 일본 음식 메뉴들도 있었습니다. 김치와 한국식 반찬들도 따로 주문할 수 있더라고요. 작년에 코마CC를 방문했을 때는 마파두부를 먹었었는데요. 중국 향신료 맛이 안 나고 깔끔하고 매콤해서 너무 잘 먹었었어요. 하지만 이번엔 한국 메뉴가 다양한 코마CC에서 비빔밥을 주문했습니다. 너무 정갈하게 비빔밥을 주셔서 맛도 눈도 즐거웠습니다.
이쁘지?
응, 예쁘다. 토핑이 너무 예쁘다.
오.
알겠습니다.
너무 good shot인데? 아, 빵!
야, 이게 어떻게 살아나네, 이렇게 해서. 야, 씨.
12월 달이라 골프장이 초록초록하지는 않았지만 충분히 골프 즐기기엔 매력적인 오사카입니다.
피니시 예뻤다.
다 버렸어. 오케이. 갑니다.
예쁘다. Good shot!
코마CC는 게리 플레이어가 설계했다고 합니다. 전장이 길고 전략적인 배치가 특징으로 국제대회가 자주 개최되는 수준 높은 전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용은 좋았지만 좋은 스코어를 내지는 못했습니다. 저는 작년에도 코마CC를 방문했고 올해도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내년에도 꼭 들려서 이번보다 스코어를 더 줄여보는 게 목표입니다. 이렇게 수준 높은 골프장에 가격까지 좋으니까 안 올 이유 없겠죠? 이번 여행에 총 5군데 구장을 돌며 꼼꼼하게 분석해 봤는데요. 여러분의 소중한 라운딩에 실패 없는 완벽한 추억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보신 코마CC 외에 제가 선정한 1위부터 4위 구장들도 함께 시청하시면서 저와 함께 설레는 골프 여행 계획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순위의 골프장 리뷰로 곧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